네, 이천사 년식 SM3 엘이 이 차량은 네, 봉동에 근무하시는 분이 네, 유튜브 보시고 네, 구매를 하시기로 하셔가지고 당장 타고 나오실 차가 없어서요. 제가 어, 모시러 가서 돈 받고 서류 받고 여기까지 태워다 주시고 서류 작성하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예, 차 상태 좋은데 가격 대비해서 아주 실내도 깨끗하고 좋은데 이런 차를 놓치셨네요. 싼 차 찾으시는 분들이 보셨으면 좋았을 텐데 아마 이 차 나가고 나면 또 전화하실 것 같아요. 예. 이 차 나가고 나면 전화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. 자, 아이고, 아이고. 김현철의 노래군요. 네. 요 엑센트 계약하신 여사님 차도 모닝인데 제가 헤이딜러를 이겼습니다. 네. 이겼는지 아니면 그냥 저를 주시려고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, 네, 제가 보기엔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. 네. 자, 이제 봉동으로 차를 네, 몰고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차 이렇게 잘 나가고 좋은데. 아, 네, 자, 커피 한 잔 가지고 가겠습니다. 네, 지금 내비를 켜고 가고 있는데요. 아우, 차 뭐 안정감 있게 잘 달립니다. 네, 뭐 백만원대 차가 뭐 오죽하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네, 차가 오래돼서 그럴 뿐이지 이제 주행거리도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고요. 네, 차 내용도 괜찮습니다. 지금 백이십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데 핸들링도 아주 양호한 편이고요.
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네, 브레이크 잡았을 때도 떠는 현상도 전혀 없고요. 네, 곧 이제 목적지에 삼 점 칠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곧 도착하게 되는데, 네.
삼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예전에 그 이천사 년도면 벌써 세월이 십육, 칠 년 되긴 했습니다만, 그때만 해도 이 차도 상당히 인기가 있었던 차였었는데, 네, 그래도 십이만이면요 진짜 운행 얼마 안 한 차예요. 엔진 미션도 괜찮고 이렇게 이제 뭐 기스들이 좀 있고 그래서 그렇지 차량 내용이랑 상태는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. 네, 어, 그 유튜브에 올려놓을 때 그냥 무작정 싸다고 올려놓진 않거든요. 예, 이름 걸고 하는 건데 뭐 백만원대 차라고 해도 차 내용이 그래도 어느 정도 받쳐줘야, 예, 영상을 올리는 거니까요. 어, 그런 부분에서는 이 차도 내용은 아주, 예, 좋은 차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예. 아, 이제 제가 지금 다섯 시 약속을 했는데 다섯 시 오 분이에요. 또 조금 늦었어요. 이렇게, 이렇게 먼지는 몰랐거든요. 봉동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일반적으로 오는 그런 길인 줄 알고 하고 왔다가, 아, 생각보다 이렇게 거리가 있다는 걸 생각을 못하고 익산을 거의 다 오는 곳에 현장이 있네요. 그래서, 어, 이곳으로 지금 와서, 네, 예, 차주분을 모시고 갈 예정입니다. 이제 일 점 삼 킬로미터, 한 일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곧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. 네. 네, 유튜브로 소개하는 차 다 물론 뭐 자동차라는 게 예측 불허의 차량이기 때문에 하지만 싼 차라고 해서 결코 그냥 가격이 싸서 올려놓는 차는 아니라는 점, 네, 그 점은 꼭 좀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.
일 킬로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어느 정도는 퀄리티가 받쳐줘야 차도, 어, 이렇게 추천을 하고 한다는 점도 좀 헤아려 주시면 좋겠습니다.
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네, 곧 도착을 할 것 같습니다.